안녕하세요. 우리 방학 끝나고 처음 온라인으로 또 만나게 됐는데 모두 아픈 데 없이 다 잘 보냈죠? 그래서 원래 이제 개학하고 얼굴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못 보게 됐네요. 그래서 일단 우리 방학하기 전에 나갔던 진도는 일단 놔두고 우리 이제 이번 주가 한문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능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당연히 이제 여러분 중학교 수준으로는 이 수능 한문 영역을 완벽하게 풀 수가 없죠. 그렇지만 수능 한문이 어떤 식으로 나오나 그냥 맛보기를 좀 보여주려고 기출 문제를 좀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문제지고요. 좀 쉬운 것도 있고 좀 어려운 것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아직 한자를 다 외우지 못해서 그냥 단순히 한자 뜯음을 몰라서 이제 못 푸는 문제도 있을 것이고, 어쨌든 맛보기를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1, 2페이지까지 풀고, 그 다음에 또 2시간 남은 반도 있어서 2시간 남은 반은 요거 끝까지 한번 풀어볼 건데요. 일단 오늘은 1, 2페이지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기출문제지는 인터넷에 뭐 수능 기출문제 이렇게 치면 더 과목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2외국어 한문 영역 선택해서 한문 요 기출문제 여러분 다운받으면 될 거예요. 자, 일단 1번 문제부터 볼 건데요. 거의 1번 문제는 그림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1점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1점짜리가 가장 적은 점수예요. 그냥 단순한 암기력을 테스트하는 문제고요. 1점이라고 안 써있죠. 요거는 이제 요런 거는 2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 점수가 거의 2점, 쉬운 건 1점, 어려운 건 뭐 3점짜리도 있기는 한데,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같이 풀기에 앞서서 이거 프린트 가능한 친구들은 다운받아서 1, 2페이지만 한번 먼저 풀어보고 선생님이랑 다 맞춰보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그런 학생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문제. 그림과 대화의 내용을 봐서 기역에 들어갈 것을 고르시오. 기역은 여기 빈칸이죠. 요 빈칸에 들어갈 한자를 고르시오 라는 문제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선생님이 얘기를 하죠. 그림을 보면서. 자, 조선 후기 화가 최북이라는 사람의 대표작이래요. 이 그림이. 그래서 이 그림을 소개합니다. 이 그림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하니까 가은이라는 학생이 얘기를 하죠. 초가 정자와, 이거 초가집이죠? 정자예요. 그 다음에 나무 두 그루, 이거 나무 두 그루네요. 세밀하게 묘사되었고, 계곡에, 이거 계곡이에요. 계곡의 숲, 나무니까 다 숲이겠죠? 숲은 짙게 그려졌네요. 라고 얘기를 했고요. 민석이라는 학생은 그런데 정자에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 그림 속 어디에도 사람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쵸? 다 비어져 있죠. 사람 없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교사가 얘기를 하죠. 제대로 보았어요. 이 작품은 사람이 없는 빈 산의 모습을 그린 것이랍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땡땡땡땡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그림의 이름을 맞추라는 얘기인데요. 포인트가 여기예요. 사람이 없는 빈산의 모습을 그려서 이 그림의 제목이 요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근데 그러면 요 나머지 말을 해석을 해보면 돼요. 여러분 다 배워서 아는 한자일 텐데 이 마지막에 있는 한자는 그림도자예요. 그래서 거의 그림 끝에는, 그림의 이름 끝에는 무슨 무슨 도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무슨, 이거 다 읽을 수 있죠. 산무인. 무인이 뭐겠어요? 사람이 없다죠. 그러면 무슨 산이 되겠죠. 산인데 무슨 산일까? 사람이 없는 빈 산이죠. 그럼 비어있다, 비어있는 산이 될 거예요. 여기 비다라는 의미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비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를 고르면 돼요. 하나 체크해 봅시다. 자, 1번은 이거 무슨 공자예요? 공공자죠. 뭐 충무공, 이순신 할 때 그런 공자예요. 그 다음에 2번은 집우자죠. 요거 간머리 들어가면 집이죠. 집우. 우주할 때 우. 3번은 배웠어요. 구름, 운. 4번은 배웠죠? 높다, 고. 얘는 공공자였고. 그러면 답 뭐겠어요? 5번이죠. 비다. 얘네가 아니니까 당연히 5번 비다공이겠죠. 얘 비다 공이고, 한자 좀 쪼개서 볼 수 있는 사람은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요 위에 있는 게 부수죠. 이거 우리 옛날에 부수 시간에 배웠는데 이거 구멍 혈자예요. 구멍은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구멍혈 들어가면 비다라는 의미 나온다고 했었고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게 요게 장인공자죠. 그래서 공에서 음 나오고 위에 구멍혈에서 비다라는 뜻이 나와서 비다공이 되는 한자예요. 그래서 답은 5번. 그래서 이 그림의 이름은 공산무인도가 되는 거죠. 공산, 비어있는 산인데 무인, 사람이 없는 그림이다. 답은 5번이 되겠죠. 그럼 1점을 맞춘 거예요. 다음 2번. 요런 대화식의 문제도 많이 나와요. 봅시다. 자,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거 다 골라야 돼요. 맞는 거. 이제 선생님이 다음 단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요 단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라는 내용이죠. 그럼 이 단어가 뭔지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뭐 아는 사람 있을까 모르겠는데 얘는 이 앞에 있는 한자가 남을 여자예요. 남아있다.
뭐 잉여인간 할 때 그 잉여, 뭐 아무튼 남아있다, 여분 할 때 그 남을 여자고요. 그 다음 옆에 있는 글자는 물결 파자예요. 요 삼수변 보이죠? 그래서 파도 할 때 그 파자예요. 그래서 여파라는 단어인데요. 혹시 여파 들어봤어요? 여파는 남은 물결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요게 해변이면요. 큰 파도가 촥 쳤어요. 그러고 나면 여기 남아서 계속 철썩철썩철썩 하는 그 남은 파도들이 있죠. 그래서 어떤 큰 영향력이 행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는 작은 물결들을 여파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봅시다. 기역. 이거랑 의미 같대요. 이거 우리 배웠어요. 기억나요? 얘는 어떻게 읽죠? 탈피라고 읽었죠. 벗을 탈에 피. 무슨 피? 가죽피. 가죽을 벗다. 어떤 상황에서 벗어난다라는 의미죠. 그럼 얘랑 의미 같다고 했는데 완전 다르죠. 얘는 탈피고 얘는 여파예요. 그러면 기역은 틀렸다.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큰 물결이 지나간 뒤에 일어나는 잔물결. 맞네. 남겨진 물결이니까. 그럼 얘는 맞네요. 니은 들어간 것만. 근데 일단 기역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기역 아니고. 그러면 니은, 니은. 그러면 3번 아니면 5번이겠다. 디귿이 맞냐 아니냐 이 싸움인 거죠. 그럼 디귿을 봅시다. 유의어로는, 유의어가 뭐예요? 비슷한, 비슷할 유, 의미할 때 의, 어는 말씀어, 비슷한 뜻을 가진 말이 유의어죠. 그럼 여파랑 비슷한 의미를 지닌 단어가 얘다라는 건데 맞나? 얘가 뭐냐면요. 피할 피자에 해칠 해자예요. 피해. 어떤 피해를 당했다 이런 의미죠. 피해랑 여파랑 의미가 같아요? 아니죠. 그러면 얘는 유의어가 아니겠죠. 뭐 여파랑 비슷한 의미 가진 거는 뭐가 있을까? 여파. 뭐가 있을까요? 아무튼 생각이 안 나네요. 어쨌든 그다음에 그럼 디귿이 틀렸다. 그러면 디귿 아니니까 답은 3번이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리을은 무조건 맞다라는 게 되겠죠. 그럼 한번 볼까요? 폭우에 어떻게 읽죠? 폭우의 여파로 채소와 가격이 폭등했다. 와 같이 쓸 수 있어요. 맞죠? 폭우가 막 많이 내렸어요. 비가 엄청 내리니까 그 나머지 영향력으로 인해서 채소와 가격이 올라갔다. 엄청 값이 올랐다. 왜냐면 채소가 다 망가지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 맞죠? 그래서 답은 니은 리을. 그래서 3번이 될 거예요.
자, 다음 3번 문제. 자, 3번도 대화 내용이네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한자는 얘네가 말하는 걸 다 만족해야 하는 한자를 고르란 얘기죠. 자, 음은 요거랑 같대요. 이거 근데 배우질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놔둬볼게요. 그 다음에 갑골문으로는 이렇게 생겼어. 갑골문이라는 거는 그 거북이 등딱지에 이렇게 칼로 새겨서 처음에, 그러니까 종이가 없으니까 거기다가 글을 적었는데요. 그래서 최초의 한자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얘랑 모양 비슷한 한자를 고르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보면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로는 좀 알아보기가 어렵네요. 그 다음에 총획은 요거랑 같아. 요거 총획 입구죠? 몇 획? 1, 2, 3이니까 총획이 3획이다. 3획짜리를 고르면 된다. 그러면 골라볼까요? 얘는 범자예요. 무릇범. 무릇 사람이란 할 때 그런 발어사가 되겠죠. 그래서 1, 2, 3이니까 3획 된다 얘는. 그 다음에 이거 달다감이죠. 배웠잖아요. 1, 2, 3, 4, 5. 아, 얘 안 된다. 3획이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얘는 붉을 단자거든요. 붉을 단. 그래서 쓰면 1, 2, 3, 4. 4획이네. 얘 안 된다. 그쵸? 그 다음에 4번. 우물정자죠. 우물정. 1, 2, 3, 4. 4획이네. 안 되네. 그 다음에 5번. 요거는 우리 배웠어요. 방패 간자요. 방패간. 그 간지 할 때 배웠죠. 1, 2, 3. 3획이네. 그럼 1번 아니면 5번이겠다. 자, 그럼 한번 붙여봅시다. 일단 얘 도움 받았고요. 얘 마지막에 도움 받아야 되죠. 이 글자 앞에다가 요거를 결합하면 뛰어나거나 색다른 점이 없이 보통임을 뜻하는 말로 쓰인대요. 요게 뭐게요? 이거 배웠어요. 얘는 평평할 평자였죠. 평등하다 할 때 그 평이잖아요. 그럼 평자를 아까 이 글자 보기에 있는 한자 앞에다 붙이래요. 그러면 1번이랑 5번 아무데나 붙이면 되죠. 여기다가 평을 붙여보고 여기다가 평을 붙여보면 말이 되나 봅시다. 얘는 1번은 평범이 되는 거죠. 말 되네. 5번은 평간? 처음 들어봐요. 자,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무릇이라는 게 그냥 평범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평범. 평범, 별 특색 없이 평범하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1번. 그러면 얘는 지금 얘를 몰라도 푸른 거죠. 요거를 몰라도. 얘가 뭐냐면 범자예요. 범할 범자. 범죄할 때 그 범자예요. 그러니까 범, 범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이다. 자, 그 다음에 4번. 상대되는 뜻을 지닌 한자끼리 연결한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상대된다라는 뜻은 반대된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즉 상대자, 병렬관계 중 상대자를 고르라는 얘기예요. 봅시다. 기역부터. 기역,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그치만 요거는 알걸요? 달을 별자예요.
또는 뭐 이별한다, 뭐 구분한다, 뭐 구별한다, 뭐 이런 의미이고요. 기역은 잠깐 놔둘게요. 그 다음에 또 아는 거 있다. 니은에 이거는 생각 사죠. 근데 옆에 건 몰라요. 놔둬보고요. 그 다음에 디귿에 얘 배웠잖아요. 달월자 들어가서 시간 들어가는 거 해도 있고, 얘는 아침 조죠. 요것도 알걸요? 저녁 석이죠. 그러면 서로 반대되는 거 맞네요. 디귿 맞네요. 그 다음에 리을 이것도 알잖아요. 얻을 득이죠. 얻을 득. 얘는 이를 실이죠. 득실, 얻고 잃는다. 서로 반대되죠. 그래서 디귿 리을 맞네요. 그럼 답은 5번이에요. 그럼 나머지는 뭐냐? 얘는 떠날 리자예요. 떠날 리. 그러니까 요거 단어가 돼버리죠. 얘는 상대되는 게 아니라 유사한 거죠. 뜻이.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얘는 생각할 고자예요. 사고, 사고력, 생각하는 거죠. 또 얘도 유사자가 되는 거죠. 서로 상대자를 찾으면 디귿 리을 5번이 된다. 자, 그 다음 5번 단어장의 내용으로 보아 기역에 들어갈 것은, 이런 기역에 들어갈 단어가 있는 거죠. 원래 뜻은 어지럽게 춤을 춘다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나중에는 확장돼서 함부로 나서서 마구 날뛴다라는 뜻을 지닌대요. 그럼 한번 봅시다. 1번 어떻게 읽을까? 이거 몰라요. 2번도 요건 배웠죠. 움직일 동이에요. 그 다음 요거랑 요거 똑같네. 이거 뭘까? 그 다음에 4번 이거 배웠죠? 서다 립이죠. 그 다음 얘 또 나왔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같은 한자가 보기 3개나 나왔다? 그러면 요거 3개 중에 하나가 답이겠구나. 얘네는 아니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여러분이 이제 고등학생이라면 이제 요 정도의 단어는 구분할 수 있는데 여러분 잘 모르니까 알려줄게요. 자, 1번 요 앞에 있는 건 무리 군자예요. 여러 명. 그리고 요 도대체 얘네가 뭐냐면 요 춤춘다라는 거예요. 춤출 무자예요. 요거랑 비슷하죠? 없을무. 여기서 음이 나온 거죠. 어쨌든 그래서 군무라는 거는 여러 무리가 탁탁 맞춰서 추는 춤을 군무라고 하는 거죠. 그럼 3번에 얘가 뭐냐면요. 어지러울 난자예요. 그럼 얘는 춤출 무니까 난무가 되겠죠. 난무하다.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어지럽게 막 질서도 하나도 안 맞고 막 어지럽게 춤추는 거예요. 그럼 맞네. 이 답은 3번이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 얘는 뭐냐면 북고자예요. 북. 북 치는 거 있죠. 그래서 북을 둥둥둥 쳐서 춤추게 만든다, 고무시킨다, 어떻게 하도록 불러일으킨다 이런 의미예요. 어쨌든 답은 3번이다. 이렇게 춤춘다, 난무한다. 함부로 날뛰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1페이지 마지막 문제. 자, 화살표 방향으로 성어를 채우래요. 그러니까 가로 열쇠, 세로 열쇠가 있는 거죠. 기역에 들어갈 것은. 자, 여기에 들어갈 한자를 찾아볼 거예요. 가로 열쇠 힌트 봅시다. 이름만 있고 실속이 없대요. 요거 한번 한자로 바꿔볼래요? 일단 이름명 들어가야 되죠. 이름명. 근데 이름이 있대잖아요. 그럼 있을 유자 쓰면 되죠. 유명. 그럼 이름이 있다죠. 그럼 실속이 없다를 바꾸면 일단 없을 무가 앞에 오겠죠. 그러면 실이 실속이잖아요. 그러면 열매실 쓰면 되죠. 읽으면 유명무실. 이름은 있는데 실속은 없다. 그래서 여기 유명이니까 요거 명 들어가겠네. 뭐야, 답 벌써 찾았네. 답은 4번이죠. 그러면 세로 열쇠 만나볼까요? 명성이 헛되이 전해진 것이 아님. 명성과 실제가 서로 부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성과 실제가 서로 부합한다. 명실상부가 되는 거죠. 이거 몰라도 돼요. 유명무실만 알면 되죠. 그래서 답은 4번. 너무 쉽게 찾았네요. 자, 이제 1페이지 끝났고 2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2페이지. 조금 어려운 게 있어서 어려운 거는 생략하고 쉬운 것만 한번 찾아봅시다. 2페이지에 7번 풀어볼게요. 자, 그림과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기역에 알맞은 한자를 쓰시오 이런 얘기죠. 자, 일단 얘네가 요걸 보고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건 뭐예요? 소화기죠. 소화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타이완에서는 이 소화기를, 불을 끄는 기구를 요렇게 얘기를 한대요. 이 뭐냐면 뭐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얘가 멸자예요. 멸망시키다 할 때 전멸하다, 없앤다, 없앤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한자는 불화자죠. 그 다음에 거는 그릇 기자죠. 이것도 배웠는데 멸화기라고 한대요. 우린 소화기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는 지금 타이완이라서 멸화기라고 적혀 있고요. 그래서 이 남자애가 얘기하죠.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해. 뭐라고 해야 되죠? 소화기라고 하죠. 소화기라는 말이 뭐냐면 불을 소, 그러니까 없애는 거, 없앨 소자예요. 불을 없애는 기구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없앨 소자를 찾으면 되겠죠. 자, 여러분 당연히 한자 모르겠죠? 그래도 보면, 자, 1번은 제거할 제자예요. 없앨 제자, 없애다.
그러면 완전 틀렸네. 재잖아요, 의미. 그 다음에 2번이 그 없앨 소자예요. 없앨 소. 물을 뿌려서 없애버리는 거죠. 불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답이 2번이에요. 그 다음에 3번은 아닌 거 알 수 있어요. 얘는 우리 바 소자였잖아요. 장소잖아요. 뭐뭐 하는 바. 그러니까 3번 아닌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4번은 뭐냐면 요거 제방변 보이죠? 이거 손이죠. 손으로 빗자루 잡고서 쓰는 거예요. 쓸 소자. 그래서 청소하다 할 때 그 소자가 이 소자고요. 마지막 5번은 굳이 알 필요 없어요. 너무 어려운데 얘는 소란스럽다, 시끄럽다, 소란스럽다, 소란스러울 소자예요. 그래서 답은 이 삼수변 보고서 알 수 있어야 되죠. 불을 물로 끄는 거니까. 그래서 답은 2번이다. 그 다음에 8번. 이것도 좀 쉬운 편이에요. 1점짜리죠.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들은 대부분 나이 들어 경험이 많아지면 아랫사람에게 물으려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죽을 때까지 모른다. 또한 남에게 도의를 먼저 깨달았다고 자처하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있다고 말할 수 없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왜 아랫사람한테 물으려고 안 해요? 부끄러우니까. 내가 나이 많으면 더 경험이 많은데 이걸 아랫사람한테 물어본다는 게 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이 든 사람이 어린 사람한테 묻기를 부끄러워하는 거. 근데 모르면 물어봐야죠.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그래서 그런 내용과 관련된 한자를 고르라는 내용이에요. 한번 골라봅시다. 자, 1번. 땡땡땡땡. 여러분 아는 한자로만 충분히 조합할 수 있어요. 아니불이죠. 아니불. 그 다음에 얘는 몰라요. 그 다음에 얘는 아래 하자죠. 아래 하. 그 다음에 얘는 배웠잖아요. 물을 문자죠. 어? 뭔가 얘 같지 않아요? 딱 봐도? 왜요? 왜 얘 같아요? 안 물어본댔잖아요. 그쵸? 그쵸? 뭔가 그래서 아니다라는 의미 들어갈 것 같고 아랫사람한테 물어본다 이런 의미 들어가는 것 같죠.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얘가 두 번째 한자 뭐냐면 얘가 부끄러울 치예요. 그래서 읽으면 불치하문이 되는 건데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그럼 나머지도 한번 볼까요? 2번에 얘는 새삼 옮길천이에요. 옮길천. 그 다음에 어조사지죠. 뭐뭐의. 그 다음에 가르칠 교. 삼천지교. 맹모 삼천지교 들어봤죠? 세 번 옮겨서 하는 그 가르침. 교육이 되는 그런 좋은 장소를 맹자의 어머니가 찾아서 세 번 옮겼죠. 이사 세 번 갔죠? 그거예요. 그다음에 3번은 배웠네. 새옹지마. 변방 늙은이의 말이었죠. 그 늙은이 말을 잃어버렸다가 돌아왔다가 뭐 아무튼 인생사 알 수 없다. 길흉화복을 예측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이었죠.
그 다음에 4번은 얼굴면, 따를 종, 배보, 등배. 그래서 얼굴로는 따르는 척 하면서 뱃속, 속으로는 배신할 거를 꿈꾸는 거죠. 겉과 속이 다르죠. 그 다음에 5번은 뭐냐면 문일지십이에요. 듣다문 하나일. 하나를 들었는데 지십, 알다지에 열십, 열 가지를 안다. 하나를 듣고 열을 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답은 어쨌든 불치하문, 아랫사람한테 묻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래서 선생님도 모르는 게 있으면 여러분한테 물어볼 때 있죠. 그래야지 알아가는 거지. 안 물어보면 죽을 때까지 모르게 되는 거죠. 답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너무 많다, 그쵸? 몇 가지만 딱 골라서 할게요. 9번이랑 10번이랑 14번. 요거는 찍어서 할 수 있어서 9번, 10번, 14번만 하고 오늘 끝낼게요. 자, 9번. 그림의 대화의 내용으로 모아 기역에 들어갈 것은, 이것도 사실 한자만 알면은 그냥 푸는 문제예요. 그래서 1점짜리죠. 자, 요걸 보고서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되어간다라는 말을 이제 풀이를 한 거죠. 근데 얘가 잘못된 거죠. 그런 말이 되려면 한 글자 고쳐야 돼. 맞아. 두 번째 글자 요걸 이걸로 고쳤어야 돼. 이거 읽어볼래요? 가. 가는 알잖아요. 집가. 얘 몰라도 일만 만이죠. 가, 만. 이거 일사 배웠죠? 그 다음에 이룰성 배웠죠? 그러면 가, 화, 만사성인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화목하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얘는 변화하다, 되다 하자예요. 그래서 집이 화목하면 만사, 온갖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럼 화목할 화자를 찾으면 돼요. 답은 5번이에요. 그냥 이거는 단순 지식 물어보는 거라서. 그래서 화목할 화 찾으면 되고요. 이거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 글의 내용으로 보아 기역 니은에 들어갈 것은, 이게 문장인데 쉬워요. 찍을 수 있어요. 자, 봐봐요. 선생님이 한자 몇 가지만 보고 해석할게요. 그리고 남자죠. 남자 중에 먼저 선에 태어날 생이죠. 먼저 태어난 사람을 요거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남자 중에 먼저 태어난 사람, 위아래 사람 중에 뭐라고 하죠? 형이라고 하죠. 그럼 형용자 요거 두 개죠. 요거 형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문장 해석하면 뒤후자에 태어날 생이에요. 뒤에 태어난 사람을 요거라고 한다. 아우제자죠. 그럼 아우제 반대되는 말 형인 거 요렇게 찍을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남자들은 말한다. 요 말할 미자예요. 여자 중에 먼저, 이 같은 맥락이죠. 남자 중에 먼저 태어난 사람. 이 여자 중에 먼저 태어난 사람을 요거라고 한다. 요거 손인누이 자자예요. 어? 그러면 자, 손인누이 자면 여자 중에 뒤에 태어난 사람은 뭐라고 한다? 자 다음에 올 수 있는 거 매죠. 매, 매. 예. 그럼 매 찾으면 돼요. 얘예요. 얘는 아내부자거든요. 아내부. 매라는 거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게 일단 여자 여자 공통으로 들어간 건 맞고 요 오른쪽에 있는 게 아닐 미자예요. 그래서 미에서 매로 의미 파생됐다. 비슷한 한자 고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이다. 그래서 형과 매를 찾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나머지 다 건너뛰고 14번 마지막 문제 풀어볼게요. 글의 내용으로 보아 기역과 니은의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한자를 고르라는 얘기죠. 자, 즉 기역과 니은이 같은 한자다라는 얘기예요. 일단 보면 어떻게 읽냐면요. 사랑할 애자예요. 사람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무가 미워할 증이에요. 미워할 증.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미워할 만한, 뭐뭐 할 만한 가짜예요. 미워할 만한 구석이 없어요. 내가 너무 사랑하니까 그 사람은 미워할 구석이 전혀 안 보여요. 단점이 안 보여요. 근데 이런 사람은 이거 사랑 애자 요거 지금 얘랑 똑같잖아요. 사랑할 만한 구석이 없다. 그러면 반대되는 말이겠죠. 사랑한다랑 반대되는 말의 한자를 골라야 돼요. 그러면 사랑의 반대말 뭘까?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럼 어쨌든 감정이에요. 감정이면 당연히 한자에 마음심이 들어갈 거예요. 1번은 고칠 개자, 마음심 안 들어갔죠. 2번은 은혜 은이죠. 마음심 들어갔지만 사랑의 반대말이 아니라 비슷한 말이니까 틀렸겠죠. 그 다음에 3번은 마음심 안 들어갔는데요. 아니죠. 이거 심방변이죠. 심방변이죠. 미안해요. 그래서 심방변이라서 마음심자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얘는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번은 친할 친자죠. 친하다 사랑 약간 비슷해서 안 되죠. 근데 5번 배웠잖아요. 엄마가 자식을 안고 있는 모습 좋을 호자죠. 얘도 비슷하니까 사랑의 반대말이 아니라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예요. 3번이 뭐냐면 미워할 증자예요. 미워할 증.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미워할 만한 데가 없고 증인이죠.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사랑할 만한 구석이 없다. 내가 너무 미워해서 예쁜 구석이 안 보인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요거 같은 말이죠. 증자가 어떻게 되냐면 동욕자는 상증하고 동우자는 상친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 이거 자자도 배웠잖아요. 뭐뭐 한 사람, 요거 하는 사람은 서로 상이죠. 서로 미워하고, 요것도 동우하는 사람은 서로상, 서로 이게 친할친이죠. 아까 봤잖아요. 요거 친할친, 친하다 이런 말이에요. 뭔 말이냐면 같을 동의 욕심욕자예요. 같은 욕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나랑 추구하는 뭔가 탐욕하는 게 같아요. 그런 사람은 아무래도 내가 가질 건데 너 말고 내가 가질 건데 라고 해서 서로 미워할 증, 미워할 수밖에 없죠. 근데 같은 근심을 갖고 있어요. 즉 동병상련하는 거죠. 그런 사람은 서로 친해진다. 나 이런 부분이 슬퍼. 너도 그래? 라고 하면서 친해지죠. 그래서 얘도 반대되는 내용이어서 친할친에 반대되는 말 찾으면 되는 거였어요. 어쨌든 그렇게 예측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한자를 몰라서 많이 어렵겠지만 수능 문제 이렇게 앞뒤 문맥 보고서 또는 힌트 보고서 찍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제거하면서 풀면 충분히 맞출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무튼 좀 어려웠는데 수고 많았고요. 아직 우리 방학은 안 끝났기 때문에 진도가 안 끝난 반은 요거 뒷문제 풀게 될 거고요. 진도 끝난 반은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 되겠네요. 어쨌든 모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모두 수고했습니다.